붕러뷰?
하나, 둘, 셋.
펭하! 예. 예. 먼저 찍어요. Let's go. 빙그레, 빙그레.
오늘 춤 선생님이에요.
댄서. 펭하.
그냥 그대로 따라하시면 돼. 이 친구 일로.
그럼 처음부터 보여주세요. 줄넘기, 줄넘기. 어쩌고? 어이, 어이, 아우! 맘처럼 안 돼요, 이게. 더, 다, 더, 다. 아이고, 이거 헷갈리네, 이거. 이렇게? 오케이.
가실게요. 왼쪽.
왼쪽.
한 발만 더.
왼쪽. 뭐야? 잠깐만! 저 모니터 할래요. <laughs> 저거 뭐야? 저 안녕 왜 저래요, 저거? 오케이.
오케이, 이거 마지막 이런 포즈 너무 좋아.
바로 가. 차렷. 시나, 시나, 붕어버거 싸만코. 시나, 시나, 붕어버거 싸만코. 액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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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액템. 나 잘했어? 아, 빙그레, 빙그레. 아우. 던져. 뭐라고?
붕어싸만코를 사랑합니다.
아직 사랑은 아닌데 이거? 이거 얼마예요 이거? 얼만데 얼만데? 오, 싼데 이거? 좀 줘요. 오케이. 오케이. 완벽해. 붕어싸만코 펭러뷰?
카! 아, 펭수 수고하셨습니다.
끝나면 안 되는데 이거? 잠깐만. 빙그레?